그럼 우리 시작하기 전에 화이팅 한번 할까? 오랜만에.
아, 좋아요.
점심 먹었어요.
아까 스테이크.
스테이크. 형은 찹스테이크 먹고 저는 어제도 먹었지 스테이크. 스테이크 좋아. 단백질.
오,
하트 만든 거예요. 先輩. 先輩です.
先輩?
아니, 우리보다 먼저.
동기지.
우리보다 먼저.
동기 아니야?
2020년.
어, 그렇네.
형 해봐요.
멤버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렇게 픽픽픽.
지금 근데 연대가 편의점밖에 없어가지고 편의점 가가지고.
근데 케이크 있어?
케이크 우리가 만들자. 여기 사이사이에 응, 여기 사이사이.
사이사이?
그리고 이번 팝팝 앨범을 포함해서 새로운 앨범으로 찾아뵐 때마다 스트리밍도 하고 있죠.
맞아요.
네, 유튜브 덕분에 이제 저희 모습을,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 지는 자가 아닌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고민한 눈동자 그 안에 나를 비출 때
너의 a whole new world.
궁금해 왠지 몰라 아직 사랑이라는 건 But you're like the sky, you're like 고개를 들면 너만 보여.
사랑이란
어머니 많이 찾던 그대 나를 난 뛰어오를 테니. Day by day by day, yeah. 아침을 깨워 모닝 커피 커튼에 비친 햇살까지 참 오늘따라 더 네가 보고 싶은 걸.